아, 요즘에 제가 옷을 자기 전에 요렇게 긴 티, 어, 충분히 골반을 덮는 긴 티를 입고 자요. 그리고 바지는 아주 트렁크 바지 큰 거, 어, 입고 자요. 그냥 긴 원피스를 주문하려고 했다가 취소했어요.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쇼핑 잔뜩 했다가, 아까 지난 주말이구나. 잔뜩 했다가, 아, 다 취소했다고. 그래서 대치 가능한 것으로 입는 걸로 그렇게 했어요. 그게 티, 어, 이거는, 어, 어쨌든 남자 엑스라지 티예요. 음, 아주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자기 전에 복부 마사지 하고 자고, 그리고 자고 나서도 지금 일어나서 복부 마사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복부 마사지 하고 이제, 음, 옷 갈아입고 일어나면 돼요. 그리고 롱 원피스를 입고, 아, 일단 화장실 갔다 와야 된다. 화장실 갔다 와서, 음, 롱 원피스, 어, 입은 채로 해탁이고 하면 돼요. <laughs> 아, 어젯밤에, 어제 오전뿐만 아니라 어젯밤에 자기 전에, 음, 복부 마사지를 한 삼십 분 정도 해줬는데 그게 잘 됐나? 제 컨디션이 너무 좋고요. 머리도 너무 맑고요. 저는 이제 어쨌든 마지막 고객님이 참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제가 숨을 못 쉬어서 좀 힘들었어요. 숨을 이렇게, 어, 아랫바까지 단전호흡까지 하기에는, 어, 그 채취가 너무 힘들었어요. 사람 채취. 음, 그래서 채, 저는 뭐 인공향이나 또는 제가 안 좋아하는 사람 채취나 이런, 이런 거는 크게 숨을 못 쉬잖아요. 사람이 본능적으로. 그래서 제 코를 밥으로 만들던가 마스크의 어떤 기능 승인은 뭔가를 하던가, 음, 그렇게 해서 제가 냄새를 못 맡게 좀 어떻게 조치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그래야 제가 살지. <laughs> 음, 그래서 어제 다녀가신 고객님은 너무 착하고 너무 괜찮고 감사한 고객님이라서 고객님 탓은 안 합니다. 예민한 제 코 탓을 하지. 개코도 아닌데 왜 그렇게 또 갑자기 코가 예민해졌지?
아무튼 오늘 오전 기분이 너무 좋고요. 아, 진짜 햇살로 저렇게 창밖으로 들어오는 아침 기운도 너무 좋고요. 아, 상쾌한 오전을 지금 보내고 있네요. 라면을 먹고 잤더니 얼굴이 부었네. 우리는 아톰머리가 되었네. 자, 일단 아령 준비되셨죠? 복부 마사지 하고 쾌장 응? 갑시다. 아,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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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이바이. 아구 아구 아구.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어, 이제 간만에 아침이 깨어난 것 같아요. 간만이라는 게 한 일주일 만에? 왜냐면 어젯밤에 아령 복부 마사지를 좀 충분히 해주고 잤거든요. 어제 오전에도 한 시간 해줬다 그러면 어제 저녁에는 한 삼십 분 정도 해주고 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그런지 아침에 몸도 머리도 상쾌합니다. 잠은, 어, 한 두 시쯤에 잤으니까 잠은 다섯 시간 조금 못 자게, 어, 못 잔 것 같아요. 알람은, 어, 여섯 시에 해놨는데 알람을 못 듣고, 못 듣고 푹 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아령으로 어떻게 잘 몸 관리하고 계십니까? 자, 복부 마사지를 이렇게 처음에는 세로로 해주고 저 끝에서 끝까지. 어제 하고 잤더니 배가 말랑말랑하네요. 네. 음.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하다 복부 마사지가, 어, 그럴 경우에는 충분히 하고 주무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장기가 또 어느 지점에 또 막혀서 두통이 오고 손발 차가움이 오고 막 이러거든요. 아무튼 이제 그래요. 최근에 두통을 며칠 앓았잖아요. 그게 숨을 안 쉬어서, 숨을 안 쉬면 머리에 산소가 덜 올라가기 때문에 두통이 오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냄새로 인해 스트레스가 많은데, 음, 사람을 대할 때는, 어, 냄새 필터 같은 게 있나? 마스크 안에 어떻게, 어, 어떻게 좀 준비할 수 있는 게 있나? 검색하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피톤치드 뭐 이런 거 저런 거 사놓긴 했는데, 피톤치드 스프레이, 예, 실내에도 있고 실외에도 다 구비를 해놨는데, 이제 고객들한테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 체취라 약간 조금 냄새 맡는 게 이제 요즘에 좀 갑자기 힘들어지네요. 그래서 숨을 참게 돼요. 그래서 산소 부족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숨을, 어, 이렇게 복부까지 마사지, 그 숨을 들이쉬는 복부 호흡 뭐 이런 걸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요 며칠 좀, 어, 어쨌든, 아, 알아차림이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향수, 진한 향수든 아니면 좀 사람 체취가 강한 사람들의 향을 어떻게 좀 제가 아, 기분, 고객님 기분 안 나쁘게, 그리고 저는 저대로 소, 숨을 쉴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마스크 필터밖에 없겠죠. 마스크 필터를 계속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온라인상으로. 아무튼 어제 저녁에도 사-, 고객님 만나서 너무 좋았는데 제가 살짝 힘들었어요. 그래서 숨을 못 쉬어서 힘들었어요. 아, 정말 그게 스-, 숨을 못 쉬는 게 스트레스네. <laughs> 어이가 없네. 어, 마사지하고 또 쾌변하고 행복하고 산뜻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 어, 또 더 좋은 하루가 되도록 합시다. 또 봐요. 바이바이.